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다들 피고난 주간 되셨지요. 그럼에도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으로, 그리고 거룩한 부담감이 있었지만 또 그 부담을 감당하는 믿음의 자세로 한 주간 동안 고난, 우리의 마음이 말씀으로 충만한 한 주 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게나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부활의 기쁨과 또 부활의 능력, 부활의 소망이 더 크게 다가온 줄 믿습니다. 저는 생동감 넘치는 표현이 잘 안 되는 사람인데요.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우리 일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과 같다. 예수께서 고난의 끝에 어떻게 부활하셨는지, 그리고 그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다. 그리고 부활은 사건이다. 우리가 부활을 사건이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사건과 사고의 차이를 아시나요? 사고라고 하는 것은 뜻밖의 일어난 일을 말합니다. 원인은 있으나 의도가 없습니다. 반면에 사건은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과는 다른 특별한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은 인물의 행동을 야기하는 것입니다. 사고는 우연적이지만 사건은 필연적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필연적인 사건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를 촉구하고 계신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부활의 능력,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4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생령은 곧 살아있는 존재 혹은 살아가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호흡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은 존재, 그러나 살려주는 존재는 되지 못한다. 자, 좀 부끄러운 이야기이지만 신대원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신대원 3년 학교를 다니면서 학생의 가장 중요한 본분은 공부하는 것이지만, 사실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하기보다 이제 동기들과 이제 운동하는 일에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것 같습니다. 신대원 시절에 하루는 열심히 이제 축구를 하고 이제 방에 들어왔는데 동기 형님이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신대원에 공부하러 왔는데 열심히 놀고 열심히 운동하다 보니까 공부하러 온 게 아니라 살러 온 것 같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살아가는 영, 그리고 살아가는 존재에는 목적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하는 말처럼 믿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대로 믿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살아가는 영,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죽음 가운데 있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간의 지극히 평범하고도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입니다. 살아있는 것, 그리고 살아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살려주는 존재가 되었다. 내 욕심, 내 욕망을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존재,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본문 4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첫 사람 아담은 흙에 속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하늘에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 부활의 소망을 붙들어야 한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떻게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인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인가? 우리도 주와 같이 반드시 부활한다 하셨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말 그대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인가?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난다는 이야기인가? 수많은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인가? 아니면 죽음이 아예 오지 않는다는 것인가? 여러 가지 의문을 남깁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공허한 이야기인지 우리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수많은 죽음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떠나갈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나도 반드시 죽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죽음을 바라보며 그 어떤 사람도 다시 살아날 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이든 그렇지 않은 자이든 죽은 사람을 바라보며, 죽음을 바라보며 다시 살아나기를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따금씩 언젠가 나에게 찾아올 죽음에 대해 우리가 생각할 때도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 또한 절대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은 분명히 죽었다가 살아나셨고 우리도 예수와 같이 부활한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왜 예수와 같이 다시 살아날 것을 기대하지 않는 것인가? 믿음이 없어서일까요? 물리학자 김상욱 교수라는 분이 죽음과 삶 그리고 죽음과 생명에 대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낯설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볼 때 죽음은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이다. 되려 생명이 굉장히 낯설고 이상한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살아있는 것보다 죽어있는 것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공간만 봐도 주변을 둘러보면 살아있는 것보다 죽어있는 것이 훨씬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기를, 그래서 우주는, 하나님 창조하신 우주는 죽음으로 충만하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는 죽음이 생명보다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여기서부터는 저도 이제 지식이 없는 부분인데 그 김상욱 교수님의 말을 빌려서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기본적인 입자인 원자라는 걸 예로 드시더라고요. 이 원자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죽은 상태로 있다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살아있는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명이라고 하는 이상하고 낯선 상태로 잠깐 머물렀다가 다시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 합니다. 인간의 생을 생각해보면 그렇죠. 어떤 상태로 있었는지 알 수 없는 한 존재가 엄마와 아빠의 사랑으로 생명이 되어 정해진 연한을 살다가 그 시간이 다하면 다시 죽음이라는 상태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으로 이해하는 상태는 영원의 시간에 빗대어 볼 때 너무나도 찰나 같은, 너무나도 짧은, 너무나도 미미한 그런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부활은, 예수의 살아나심은 아주 특별하고도 이상한 현상이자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특별하고도 이상한 사건을 통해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인 사건을 통해 그냥 일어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 허락하신 예수의 부활이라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는가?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연결입니다. 생명이 없었던 원자들의 유기적인 연결이 바로 생명입니다. 죽은 상태로 있었던 원자와 원자가, 그러니까 죽은 상태로 있었던 물질과 물질의 긴밀한 연결이, 긴밀한 하나됨이 비로소 우리가 생명이라고 부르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생명이 무엇이냐? 바로 유기적인 연결, 그리고 유기적인 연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과의 긴밀한 연결, 혹은 하나님과의 긴밀한 연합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연결, 그리고 예수님과의 연합이 생명입니다. 지금도 우리 삶에 함께 하시고 내주하시는 성령님과의 긴밀한 연결, 긴밀한 연합이 곧 생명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생명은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허물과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가 살려주는 영, 살려주는 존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연결을 통해 마침내 우리는 부활의 참된 의미, 부활의 참된 생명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끊임없이 채우시는 생명을 누리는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요 부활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연결을 통해 비로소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오늘 보면 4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오늘 본문에 입으리라 라고 번역된 이 포레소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언어를 공부하다 보면 시제라는 것이 있죠. 이제 이 헬라어에도 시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미완료라는 시제가 있습니다. 주로 이 미완료라는 시제는 권유, 청유, 명령 혹은 미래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오늘 본문에 입으리라 라고 번역된 이 포레소멘이라는 단어가 미완료 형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개정 개역판 이 번역에서는 미래형을 나타내는 해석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포레소멘, 입으리라라는 단어는 말씀드린 것처럼 청유 그리고 혹은 권유로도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었던 것처럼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어야 할 것이다. 청유, 권유입니다. 살아있는 존재 우리가 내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사는 대로 믿는 삶에 온 힘을 쏟았던 것처럼 우리를 살려주는 존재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기 위해 온 힘을 쏟아야 한다. 우리가 원래의 삶의 방향으로 설정했던 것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려 우리가 이전의 삶에 열심을 쏟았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삶에, 우리가 예수와 연합하는 삶에 최선을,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촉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아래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완전한 부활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마침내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하늘의 형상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이렇게 됩니다. 살려주는 영 예수와 연합하여 주의 십자가 걸음을 따르는 것이 마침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고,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이 부활은 일회적 사건으로 우리에게 드러난 것이지만 결코 일회적 사건으로 우리의 인생에 머물러서는 아니 됩니다. 이미 왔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하듯 그리스도의 부활도 마찬가지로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온전한 부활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마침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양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허물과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는 작은 부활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시때때로 몰려오는 죽음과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을 통해 날마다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채우시는 살려주는 영 예수를 경험해야 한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와 연합하며 예수를 경험하기 위해 우리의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 우리의 온 열정을 기울여야 한다. 우리가 지금까지 짝하며 살아왔던 세상적인 모든 것들에 투자했던 우리의 에너지를 들여 다시 예수와 연합하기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 우리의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 그리고 마침내 완성하실 부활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한다. 언젠가는 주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와 함께 그와 같은 모양으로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야말로 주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소망, 그리고 참된 생명, 참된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 가운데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켜켜이 쌓여오는 어떠한 악한 세력들 앞에서도, 세상의 수많은 이야기와 세상의 수많은 가치관들, 세상의 수많은 패러다임 속에서도 오롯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려 십자가 지시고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를 따라 우리도 주와 함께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일들 가운데, 세상의 수많은 이야기들 가운데에 연약해진 우리의 믿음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부활의 소망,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어리석다 하지만, 사람들이 미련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마침내 이루어 가실 주의 부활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렇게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를 살리시는 작은 부활을 경험하며 그렇게 승리를 선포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삶의 과정들을 통해, 그 모든 삶의 역사하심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